안녕. 자, 오늘도 슬기롭고 촉촉한 댕꿀쌉간 모드 함께 가자.
Horn Witch, Horn Witch.
이 모드가 어디가 마녀인지는 모르겠으나 번역을 해보니 마녀라고 해. 전체적으로 완성도가 좋고 부츠와 뿌리 쓰임새가 좋을 것 같다. 전에 적용했던 아리 의상과의 느낌도 좋았고 여러모로 쓸모가 있을 듯. 자, 귀엽고 깜찍한 라운딩 안경을 추가하는 모드.
Simple Megana, Simple Megana.
전에 소개한 안경과의 다른 점이라면 줄이 없어. 좀 더 심플한 안경이라 할 수 있지. 이쯤 하면 모드도 다 설치했다 생각했는데 계속 어디서 모드가 나오는 거지? 아, 이런. 바디가 조금 슬림하고 독단적인 모드지만 이것도 소개해볼게.
Drift Robe, Drift Robe.
모드의 이름처럼 옷이 물리력이 괜찮았던 모드로 기억돼. 움직임에 있어 크게 어색한 부분도 없고 큰 노출도 없다 보니 친화적이고 좋은 모드인 듯해. 아니, 그나저나 크크 모드를 다 적용해서 더 이상 설치할 모드가 없겠거니 했는데 계속 나오네. 아무튼 슬기롭고 촉촉 댕굴쌉간 모드 생활 가자. 자, 이번엔 가면의 쓰임새가 좋은 모드를 알아보자.
Kunoichi, Kunoichi.
개취의 문제로 저런 얄쌍한 바디를 선호하지 않지만 가면이 마음에 들고 허리 부위의 꼬리 두 개는 그냥저냥 한 것 같아.
가면 하나만 보고 저걸 받으란 거야?
그래, 직접 설치해보라니까 가면이 정말 죽여줘.
H P N Sexy Azure Age, H P N Sexy Azure Age.
이것도 가슴이 웅장해지는 모드라 검열이 시급하구나. 난 푸른빛 무사 덧입기가 뭔지도 몰랐어. 덧입기 모드를 설치하다 보니 아니 이건 뭐 모드가 돼 단나네. 자세한 설명은 생략한다. 이래라 너굴맨. 자연스레 못 잡아봤던 몬스터도 잡고 그걸로 덧입기도 만들고 컨텐츠 추가되고 댕꿀이더라고. 여담이지만 몬헌하다가 이렇게 예쁜 풍경은 처음이지 뭐야. 신기하고 예쁘고 해서 영상으로 남기네.
H P N Sexy Culv Master. H P N Sexy Culv Master.
전에 설치했던 타로트와 함께 사용하면 종결인 모드를 찾았군요. 바디와 허리 부분만 이전 타로트 모드에서 스왑했습니다. 영상 녹화는 많이 떠났는데 다소 엄한 듯 하여 빠른 skip까지.
H P N Sexy Guildworks. H P N Sexy Guildworks.
길드워크 덧입기도 이번에 알았지 뭐야. 푸슝 파슝 옵션도 많으니 잘 선택해보라고. 언제부터인가 귀여워진 나의 캐릭터. 아니라고 어쩌. 이거도 자세한 영상은 생략해야 하나 싶은 나의 내적 갈등이 충돌하지만 그래도 좀 없으면 심심하지 않을까 싶어 짧게나마 리뷰 영상 간다. 아, 지금 생각났는데 이 모드은 모드가 다 좋은데 마음이 너무 크고 하우드 유륜이 살짝 보인다는 게 너무 슬퍼. 난 그냥 꽉꽉 다 가릴 건 가려주는 게 좋은데 말이지 어쩔 수 없어.
H P N Sexy Gala Suit. H P N Sexy Gala Suit.
이것도 전에 설치했던 full dress 모드에 하의만 치마 느낌으로 교체했어. 좌측이 기존에 쓰던 모드고 우측의 두 개가 이번에 적용한 버전이지. 치마 옵션도 있으니 참고하라고. 이 모드에서 너가 좋아하는 망사 parts가 추가되는데 슬기로운 촉촉 초코칩 덧입기 생활에 도움이 될 듯 싶어.
Cute glasses. Cute glasses.
또경이냐고? 좀 전 건 뿔테, 이건 무태야.
아니, 안경이 이리 필요해?
라고 묻는다면 얘 너는 집에 패션 안경 여러 개 없니? 응, 없다고. 아무튼 이런 액세서리류는 다다익선이야. 알았니? 가자고. 귀엽잖아 뭐아니라고 어쩌.
Sexy Cheongsam. Sexy Cheongsam.
스키니한 바디의 치파오 타입의 덧입기 모드. 신기하게도 착용과 함께 키가 자라나는 마법. 너의 머리가 자라나라 머리머리가 되어야. 이 모드는 단지 스키니한 검스 하체 parts를 사용하려고 keep했어. 전에 소개했던 고양이 복장이랑 잘 어울린다고.
Gold-plated rune stick. Gold-plated rune stick.
살다 살다 내가 무기 관련 모드를 소개하다니. 처음으로 관심 갔던 모드야. 단점이라면 무기가 좀 크더라고. 장점으로는 예쁘고 화려하다. 무기를 휘두를 때마다 잔상과 같은 화려한 이펙트가 추가돼.
눈부시고 눈이 피로하지 않을까.
맞아, 사람에 따라 그런 애로사항이 있을 수 있지. 그래서 이런 부분은 감안하고 사용하는 게 좋을 듯 싶. 너의 눈은 소중하니까.
자, 지금이니 시간도 늦었고 다크서클이 눈 밑으로 땅거미지기 전에 영상은 이만 마무리할게. 좋아요 눌러줄 거지? 영상 만드는 게 생각보다 재밌어서 너무 다행이란 생각이 들지 뭐야. 하하하. 그럼 다음에 또 보자고잉.
시청해줘서 감사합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뿅.
잘 자, 잘 자요. 또 봐요.
Goodbye.